영! 영이야? 그거 뭐야? 영. 지유 얘는 먹을 수 있겠어? 통통이야. 아, 통통이.
통통이.
통통이 먹어줘. 아. 어? 통통이는 먹네? 어? 지유야, 통통이 어떻게 된 거야? 너 계속 크롱 안 먹었잖아. 얘는 누구야, 지유야? 얘는 누구야? 뽀. 뽀도 먹을 수 있어? 지유 엄마한테 이리 와. 엄마 이리 와, 엄마 이리 와. 엄마 안아줄게. 안아줄게, 안아줄게. 엄마한테 이리 와.
내일 까까하고 놀자, 알았지? 오늘 많이 놀았어.
엄마한테 이리 오세요. 엄마 이리 와, 엄마 안아.
까까 안 먹고 놀고 있는 거 오늘 많이 놀았어. 내일 보자.
엄마는? 엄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엄마 좋아, 안 좋아? 좋아요 해야지. 아니요? 강지유. 네. 아이고, 예뻐. 지유.
깎아주세요.
아까 좋아요. 좋아요. 이, 오, 이, 어.
깎아주세요.
이거, 이거, 이거.
과자를 아끼네. 그래.
응?
마음대로 해. 마음대로 해.
그럼 지유 먹어, 지유 먹어. 지유 먹어. 왜? 지유 먹어.
그래. 2, 2, 5 어딨어? 5. 5 어딨어? 5라고? 이건 2잖아, 그치?
지유, 우산 쓰고 싶었어?
네, 해야지.
응?
우와, 비 오는 날 우산 쓰고 나가야겠네. 아이고, 좋아. 우산이 좋아? 좋아!
지유야, 바이킹 타고 싶어?
아이고, 좋아.
지유 바이킹 타고 싶어?
지유야, 이거 타고 싶어요? 아, 정말? 근데 지유는 안 되는데, 너무 어려서. 마스크나 하래. <laughs>
지유 타고 싶어?
지유 아직 너무 어리잖아.
아이고, 언니들 안녕. 지유야, 안녕. 간다. 우와! 우와!
지유, 지유, 또 탈 거야?
지유야, 저거 또 탈 거야? 또 탈 거야?
어?
또? 저거 주세요. 그래, 진작에 저걸 탔어야지. 넌 이제 안 돼. 아유, 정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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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유야, 지유야, 그거 이제 벗자. 이리 와. 엄마 벗어줄게. 벗자. 아이, 벗자. 지유야, 저거 그거 온 줄 알고는 안 벗는데? 이리 와, 엄마 벗어줄게.
물놀이 가고 싶어?
지유야, 그거 뭐야, 지유 몸에 있는.
지유야.
그거 벗고 나가자, 우리.
그거 벗고, 벗고 나가자.
벗고 나가자. 벗어, 벗어. 아니야.
그래, 입고 싶어?
입을 거야?
계속 입고 싶어.
입고 있을 거야. 아이, 소리 지르지 말고.
계속 입고 싶어.
지유야, 그건 우리 다음에 놀러 갈 때. 옳지, 옳지, 옳지. 벗어, 벗어. 벗을까? 입을 거야.
재밌어?